이걸 이렇게? 안 돼요, 안 돼요.
그거 싹 몰고 폭발할게요.
이걸 누가 봤냐?
어제 님이요.
어제님.
<laughs> 내가 봤는데.
근데 별로 안 아픔 이거. 폭발하기 전에 다 죽을 듯. 아, 폭발 간접이 너무.
흑마랑 백마랑 그 색깔 바꿔야겠네. 흑마가 초록색하고 제가 빨.
그니까 이거 머리 진짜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 모르겠어.
폭발하려고 했는데. 어?
와, 진짜 잘하셨어요.
<laughs> 진짜 웃겨. 아, 미치겠다.
돌진기를 이렇게 만들어.
어. <laughs> 나 이거 클립 달래.
<laughs> 돌진 인생 녀석.
뭐? 아.
<laughs> 딱 전투 끝나기 직전에 이거 전투밖에 안 되잖아요, 고추.
네.